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4월의 첫 주일 아침 저희를 거룩한 주의 날로 부르시고 예배 자리에 세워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지난 한 주간도 저희는 연약함 가운데 살면서 말과 행실, 생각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고 자기 중심의 삶과 세상의 유혹을 따랐음을 고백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깨끗이 씻어주시고 주의 자비하심으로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의 깨어진 마음과 흐려진 믿음을 회복시켜 주시고 무너진 삶의 자리에서 다시금 소망을 품게 하소서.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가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충만히 임하게 하시고 우리 각 사람의 심령이 복음으로 새롭게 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셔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세우셨사오니 이제는 이 세대 속에서 소금과 빛으로 살게 하시고 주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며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일터, 우리의 교회가 주의 뜻을 이루는 통로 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의 예배와 삶을 통해 오직 하나님만이 높임을 받으시고 주의 영광이 이 땅 가운데 드러나게 하옵소서. 우리의 작은 순종과 충성을 통해 주의 이름이 영화롭게 되기를 원하옵나이다. 특별히 주님, 저희 교회를 긍휼히 여기사 말씀과 기도로 든든히 서게 하시고 성령 안에서 하나 되어 사랑과 섬김이 넘치는 공동체 되게 하옵소서. 복음의 능력으로 교회가 부흥하여 잃어버린 영혼들이 돌아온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도 선포되는 말씀의 권세를 더하시고 저희 모두가 듣고 깨달아 삶으로 응답하게 하시며 예배하는 모든 성도 위에 하늘의 평강과 회복의 은혜가 가득 넘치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땅에 보내셨던 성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의 말씀 앞에 겸손히 나갑니다. 주님의 말씀은 생명이요 진리이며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능력입니다. 이제 선포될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의 말이 아닌 성령의 감동으로 들려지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기경된 밭처럼 준비되어 말씀이 깊이 우리 심령 가운데 뿌리내리게 하옵소서. 우리 모두가 이 말씀을 통하여 죄를 깨닫고 은혜를 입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갈 힘을 얻게 하옵소서. 또한 전하는 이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셔서 자신의 뜻이 아닌 주님의 뜻을 온전히 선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제목이 뭐죠? 제목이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성숙한 교회입니다. 이제 주보 약간 바뀌어갖고요. 저기 음파 바이블 아카데미의 그 란에 여태까지는 인물에 대해서 우리 성경 인물을 거의 한 3년을 다뤘어요. 성경에 나와 있는 인물은 대부분 이제 알 겁니다. 그래서 돌아온 4월부터는 설교한 것 전체를 요약해서 미리 올려놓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보시면서 같이 말씀을 드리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하고, 그 밑에 성경 상식 칸에는 중보 기도를 크게 올렸습니다. 여기다 본인이 올리고 싶은 기도 제목 있으면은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자로 주든지 전화를 주시든지 아니면 교회 카톡에다 올려주시면 같이 실어서 응답될 때까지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먼저 저희들이 기도했던 유재간 제 친구 성도, 이제 그게 문제가 생겼어요.
핸드폰을 본인이 우리 친구 이름, 회사 사람들, 가족 다 했는데 핸드폰을 잠근 거예요. 패턴이 있는 거야, 패턴이. 근데 그 친구가 계속 저랑 통화는 못했죠. 1월 달에 통화하고 계속, 그러니까 1년 전부터 이제 통화를 하고 그 다음에 문자 보내고 말씀 나누고 하고 있었는데 전주인가요? 갑자기 문자가 안 간다고 뜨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문자가 너무 요즘에 긴 것도 있으니까 길어졌나 보다라고 생각해서 줄여갖고 보냈거든요. 근데 똑같이 또 떠요. 그래서 이상하다, 느낌 이상한 거예요. 그랬더니 동생한테 전화가 왔어요. 오빠 하늘나라 갔다고. 3월 18일 날 갔다고. 보내고 싶었는데 그 오빠 핸드폰이 잠겨 있어갖고 풀 수가 없대요. 핸드폰 가게 갔더니 안 풀어주더래. 본인이 아니라고. 아무리 죽었어도 아니라고. 그러니까 죽은 다음에 모든 서류를 갖고 와갖고 내밀면 모르겠지만 그 전에 안. 그래서 미리 아내 되는 분이나 자녀 되는 분들은 아빠나 엄마나 다 본인의 핸드폰 그 패턴이나 비밀번호를 알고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도 안 왔대요. 그래서 그냥 가족끼리만 장례 치렀대요. 친구들도 못 갔어요. 한 명도. 같이 구파발교에서 고등부를 같이 생활했거든요. 그 친구는 내 옆에 집, 그리고 먼저 죽은 친구는 내 앞에 집. 근데 앞과 옆은 갔어요. 빨리 갔어요. 그죠? 이제 같은 교회 삼총사로 같이 다녔던 친구 중에 이제 저만 남은 거예요. 그래서 사실 요번에 작년에도 초청하고 싶었는데 몸이 아파서 못 온다 그래서 요번에 한번 얼굴도 볼 겸해서 초청해갖고 같이 얼굴 보자라고 하려고 그랬더니 아, 너무 마음이 안타까웠어요. 그 얘기 듣고. 그 동생은 지금 교회 생활 열심히 하고 있어요. 구파발교에서. 그래서 고맙다고 말하는데 뭘 고마워요. 살리지도 못했는데. 암이 4개가 있는 거를 혼자 몸으로 다 버텼대요. 근데 마지막은 웃으면서 갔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교회 할 일이에요. 교회 할 일 사실. 교회는요, 희로애락이 다 있어요. 가정에서만 있는 게 아니라 교회에도 있어요. 교회 가장 작은 단위가 어딘지 아시죠? 가정이에요. 가정의 희로애락이 교회 희노애락과 똑같아요. 제가 느껴요. 가정에서 슬프면 교회도 슬퍼요. 가정에서 즐거우면 교회도 즐거워요. 그렇죠? 그런 것들을 느껴져요. 왜? 우리는 또 다른 가족이거든요. 또 다른 가족. 그래서 우리가 성만찬할 때 늘 그러잖아요. 가족이라고, 그렇죠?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 된 가족.
가족은 싸울 수도 있고 다툴 수도 있고 원망할 수도 있고 삐져서 돌아설 수도 있지만 가족이란 라운드를 벗어나진 않아요. 그 안에서 다시 합해서 으쌰으쌰하지. 오늘 바울이 말하고자 했던 것도 그거예요. 에베소서 제가 계속 강조하죠. 에베소는 그냥 외우라. 왜? 실생활 속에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 가운데 빛이 뭔지 소금이 뭔지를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렇죠? 우리 행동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해주고 있다고요. 행동. 1장부터 6장까지 그냥 천천히 읽으면 설교가 될